너무한다. 비켜, 지나갈 거니까. 아! 아메리카노. 했네, 했어. <laughs> 했다니요. 아니, 뭘 했단 말입니까, 여러분? 네? 휴식을 했겠죠. 미친. 여러분들의 의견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이 방송을 보는데 동심은 무슨, 내가 미안하다. 어쨌든 뭘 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깁니다. 대단하다. 정말 대단한 게임이야. Cave Story. 제가 사랑하는 게임이죠. 아! 죽었나! 상자를 열었다. 해파리 집을 획득했다. 짜라짜라짠. 갑시다. 아이 신나. 빠라밤. 내가 이런 깨알 같은 이벤트까지 알려주니까 좋죠. 압니다. Cave Story에 숨겨진 변태 같은 이벤트가 몇 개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 나는 변태 같은 게 좋으니까는 페이크고, 그냥이 안녕 차코. 어제 좋았어 자기야. 사랑해. 해파리집을 가져온 거야. 스게! 아, 한 번밖에 하나밖에 들고 다닐 수 없지만 언제든지 얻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알겠어. Yes. 차코 かわいい. 너무 좋아요. I love 차코. かわいい한 차코. 좋은 밤이었다. 왜요, 님들? 간밤에 즐겁게 놀았을 수도 있지. 아! 죽었다! <laughs> 나 세이브 어디서 했니? 아, 다행이다. 세이브 했다. 차코찡 아이스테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밤에 부루마블 했겠지. 그렇습니다. 부루마블 하다가 만리장성도 쌓고 홍콩도 갔습니다. 아이, 재밌었겠다. 아, 나도 부루마블 엄청 좋아하는데. 차코찡. 빰 빠라밤. 오늘은 Payday 안 하시네요. 좀 이따 할 거예요. 지금 시간이 벌써 반이네. 이번 챕터까지 하고 끕시다. 전력실. 뭔가 엄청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 없다. 뭐의 전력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챕터까지만 할게. 미안하다. 시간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네요. 여기서 영상 지금 여기서 끊으면 좀 그렇잖아. 비켜. 어쨌든 차코칭은 귀여웠습니다. 안 열린다. Help! 갈라진 틈 사이에 누군가 있다. 거기 친절한 소년. 여기서 나가고 싶은데 좀 도와주지 않겠어? No. 아 그래? 유감이네.
빠라밤. 처형실. 쏘고 피해. 이렇게. 저기 깔리면 당연히 직사입니다. 알면서 그러십니까? 얍. 그쵸, 동굴 이야기 재밌죠. 내가 옛날에 얼마나 좋아한 게임인데. 빠빠빰 빰빰빰빰 빠라밤. 근데 모름지기 게임을 하려면은 스토리가 있는 게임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보는 분들이 처음부터 보면은 같이 빠져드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다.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일단 도와주겠습니다. Thank you. ありがとう. 자, 네. 녹슨 열쇠를 받았다. 이걸 한번 써봐. 열쇠 구멍이 없다. 녹슬어서 막힌 것 같다. 뭐? 이분 열쇠가 아니라고? 야래 야래. 열쇠 구멍이 없으면 부숴버릴 수밖에 없네. 뭔가 좋은 방법이 정말 대단한 논리다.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봐가 아니고 부숴버릴 수밖에 없네라니. 여러분, 집에 문이 안 열리면 집 문을 부수십시오. 그런 친구. 그 게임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다음에 한번 해봅시다. 전력실 로봇인 것 같지만 전원이 들어온 것 같지는 않다. 선풍기의 전원이 off 상태입니다. 말코의 전원이 off 상태입니다. 전원을 넣으시겠습니까? Yes. Power is on. 갑자기 또 영어야. 삐리리. 침입자 발견. 즉시 제거하겠습니다. Exterminate. Exterminate. Hey yo. 넌 내가 자즈비미가가 수가 아니란 거 알고 있었어? 그래 임마. 그래! 수가 아니었어. 덕분에 닥터님께서 엄청 열받으셨어. 미저리는 엄청 얻어맞았어. 여자인데 불쌍하네? 이 표정이 갑자기 왜 밝아져 이거. <laughs> 이거 순전 쓰레기구만 이거 진짜. 순전히 쓰레기구만. 뭐 주인님한테는 거스를 수 없어. 헐. SM플레이 죄송합니다. 예, 우리 숙명이니까 말이야. 너를 부숴버리려고 왔어. 이것도 닥터님의 명령. 각오하라고. 알겠다고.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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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팍 받아버렸다. 받아라. 아, 탄약이 없어. 미친, 어떡해. 죽을 것 같아. 아! Fireball을 쓰자. I got the fire.
으아! 죽어라! 체력이 없다! 깔리면 엄청 아플 것 같다. 넌 대체 뭐야? 발록을 무찔렀다. 아, 얘 불쌍하다 되게. 잉. 잉. 머리 부분이 찌그러져 버렸다. 몸통이 바닥에 파묻혀 있다. 끌어내시겠습니까? Yes. 고맙습니다. 당신은 좋은 분이군요. 더불어 강해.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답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해도 폭탄 만드는 일밖에 할 수 없지만 말입니다. 응? 문이 녹슬어서 열리지 않는다고요? 에? 게다가 사람이 그 안에 갇혀있다고요? 역시 당신은 좋은 분이군요. 알겠습니다. 폭탄을 만들도록 하죠. 문을 날려버리는 겁니다. 폭탄을 만들려면 세 가지 재료가 필요합니다. 숯과 해파리즙과 껌 베이스입니다. 재료를 전부 모은 다음 폭탄을 만들도록 하죠. 어떻게 저걸로 폭탄을 만들지? 숯, 껌 베이스, 해파리즙. 그나저나 해파리즙이라면 아까 그걸 말하는 것 같은데 미친. 일단 이 디스켓 모양 있는데 들어가서 이 세이브부터 합시다. Do save. 미친 싸제 폭탄을 만들어요. 알카에다인 것 같습니다. 님 말대로. 예, 알카에다 맞네. 미친. 폭탄 테러. 뭔 로봇이 저거밖에 안 배웠냐. 정말 불쌍한 로봇이야. 아이고, 업했으니까 됐다. 얘 정체가 뭔지 몰라도 역시 열리지 않는다. Help! 뭐? 폭탄으로 벽을? 그런 방법도 있겠네. 재료를 모으고 있다고. 껌 베이스라고 했지? 잠깐만 기다려봐. 자, 이거 받아. 껌 열쇠를 받았다. 여기 벽에 걸려 있었어. 껌이라고 쓰여있는 걸 보면 분명 관계가 있을 거야. 잘 부탁한다고, 소년? 소년이었니? 참고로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선풍기 전원을 켰잖아. 이렇게. 얘가 뭐더라? 풀숲지대 오두막. 붉은 꽃잎이 주변에 흩어져 있다. 상자를 열었다. 최대 미사일 개수가 5 올랐다. 아! 뭐야? 잉, 잉, 죽었어요. 얘네 죽으면 막 귀여워져. 되게 미안하다. 잘 살아. 나 갈게. 안녕. 여기까지 봐도 역시 미미가들이 붉은 꽃을 먹으면 영 좋지 않은 모습이 된다는 걸. 아, 개구리.
개구리 싫어요. 아, 왜 안 되냐. 아예 죽어라. <laughs> 알라후 마크. 아, 그거는. 그래, 제가 집주인 죽였습니다. 맞습니다. 뭐 죽일 수도 있지 뭘. 게임을 위해서라면. 네, 얘도 먹어버리도록 합시다. 안 돼! 고자라니. 집주인은 죽였다. 미사일 얻었다. 여기 무슨 테러 집단 마을인가. 우와, 콜라 먹으니까 아주 죽겠다. 얘는 뭘까요? 최대 미사일 개수가 5 올랐다. 굿키. 체력이 마구마구 내려가는데 어떡하냐? 얘네를 죽이면 되겠지. 아, 엄청 아프다. 얘는 때릴 때마다 이게 날아오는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호이. 포니가 집주인이면 포니들도 싸죽이고 물건 터나요? 안 털어. 그 게임 안 하겠습니다. 포니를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오잉? 좋은 걸 알려주지. 점프 버튼을 누른 채로 선풍기 바람에 날려주면 훨씬 멀리 날아가게 돼. 네가 그걸 왜 알려주니? 너 이거 게임인 거 어떻게 알았니? 미친. 점프 버튼을 누른 채로 선풍기에 날아가야 된다고 했죠. 이렇게! Good. 체력 보급. 미사일 보급. 아주 좋소. 안 돼! 고자라니! Surprise motherfucker가 왜 나와요? 아이, 되게 힘들, 조작 이거 엄청 힘드네. 호이! 진짜 생각보다 조작이 어렵습니다, 여러분. 해보시면 알 겁니다. 껌 열쇠를 사용했다. 껌! 껌 열쇠를 사용하고 들어온 데가 껌이니? 상자를 열었다. 껌 베이스를 획득했다. Good. 아, 마스터한테 얻어맞은 미저리. 마치 House of Detention이 아니야. 헤이! 또 만났네. 또 만났어. 너 지상에서 온 병사지? 아직도 남아있었구나. 미저리! 그 녀석 강적이야. 어쩌면 미미가보다 셀지도 몰라. 고고래? 아! 병사는 내 몫이었잖아. 확실하게 처리하고 와. 얘 진짜 너무했다. 개굴. 뜬금 개구리. 개구리 새끼 번식.
Fireball을 갈겨주자. 새끼치기. 이걸 이용해서 넘어야 되는 것 같죠? 미사일! 뭔가 전투 방법은 대충 떠오른다, 이게. 아, 맞겠다. 아유, 진짜 아프다, 이거. 체력도 얼마 안 되는데. 번식! 그렇게 그는 변신을 해도 이기지 못했다고 한다. 발록을 무찔렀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다. 제 껌베이스 숫. 일단 세이브부터 할게요. 그리고 해파리 집이었죠. 뭔가 차근차근 풀려가는 기분이야. 일단 이름 뭐였냐? 차코칭 만나러 갑시다. 아, 우리 카와이한 차코. 차코를 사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걸로 조지자. 이렇게. 헥! 조심. 즉사한다고. 그리고 이제 여기 선풍기가 돌아가서 차코네 집으로 갈 필요가 없다. 미안해 차코. 널 잊지 않을게. 하지만 넌 이제 useless가 되었다. 쓸모가 없다 그 말이다. 차코칭. <laughs> 으슥한 곳에 살고 있는 우리의 차코칭. 차코 얼굴이나 한번 더 봅시다. 안녕 차코. 되게 귀엽지 않습니까 차코? 생각보다 몸집이 푸둥푸둥해. 글래머, 아이 글래머. 알았어. 글래머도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침대 듀오. 그쵸. 옛날에 메이플 스토리의 걔 이름 발록이긴 했는데 발록이 여러 매체의 이름이 등장하는 악마? 이런 거 이름이잖아. 아닌가? 해파리 집을 얻어봅시다 한번. 침대로 다시 한번 이제 못 가요. 차코와의 하룻밤은 끝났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다. 밤새 부루마블 한 것 같습니다. 부루마블. 확!
더 재밌게 즐길 수도 있지 왜 그러십니까? 바스케트! 됐다. 상자를 열었다. 마지막으로 수치인데, 수츠는 차코가 안 줬잖아요. 그쵸? 방금 말 거니까. 남은 게 산타인가? 쟤뿐인 것 같은데. 산타의 집. 일단 선 세이브. 아, 그리고 말 안 해준 것 같은데, 저 하트표에다 들어가면 미사일까지 체력이, 아니, 미사일까지 차올라요. 수치 필요해. 그러니까 왜 수치니까 필요하면 가져도 돼. 그렇게 해파리집을 또 썼습니다. <laughs> 대체 해파리를 몇 마리나 잡는 거니 결정하겠다. 위험! 이것은 데스트랩입니다. 만지는 즉시 사망! 주의 요함! 예. 그걸 왜 집에 두니? 얘도 참 안 될 친구구나. 그래, 내 방 채팅방은 이미 틀렸어. 꿈도 희망도 없다. 그래도 님 어쨌든 간에 건전하게 좀 하십시오. 아. 해파리 사냥. 방법용 장치라니요. 어떤 도둑이 바보처럼 저 가시에 찔립니까? 님들은 누구 집에 들어갔는데 가시 있으면 거기 손 찌릅니까? 거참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시네. 네, 모르겠어요. 찔릴 수도 있지. 뭐 이해해줘야지. 지나간 길에 차코 얼굴 한번 더 보자. 아, 안녕 차코. 차코야 안녕. 나 해파리즙 많이 들고 왔어 차코야. 우리 오랫동안 못 만날 것 같아 이제. 너랑 볼 일이 없을 거야. 잘 지내렴. 하룻밤만 더 자고 갈게. 차코, 가자. 아, 레벨 다운 됐어! Up 됐다. Good. 차코 되게 귀엽지 않나요, 근데? 아, 쟤 너무 귀여운데? 흐어! 아!
차코 싫어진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우리 귀여운 차코칭한테 무슨 망언이야. 당신 죽여버리겠습니다. 찾아오십시오. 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됐어요. 창동으로 오세요. 만나드리겠습니다. 제일 큰 곳이다. 합성동은 사람이 너무 많거든. 창동은 한가하니까 거기로 오세요. 오, 이건 수치로군요. 해파리 집도 껌베이스까지 이제 자 만들어 봅니다. 짜잔. 문을 날려버리는 겁니다. 널 날려버리고 싶다. 그녀와의 추억. 차코야, 굉장히 사랑한다. 아! 폭탄을 설치했다. 수류탄 투척. 이 표정이 얘 웅이잖아, 웅이. 눈이. 좋았어. 잘해줬어, 소년. 첫눈에 알아봤다고. 너라면 해낼 줄 알았지. 예, 그리고 내 이름은 사카모토 카즈마. 카즈마라고 불러줘. 싫어, 사카모토라고 부를 거야. 사카모토, 사카모토. 닥터에게서 운 좋게 탈출했는데 이런 곳으로 전송되지 뭐야. 굶어 죽기 직전이었어. 넌 내 생명의 은인이야. 아, 그런데 말이야, 미미가 마을이라고 알아? 수? 수를 알고 있는 거야. 역시. 네가 수 대신 마중 나온 거구나. 알았어. 나를 마을까지 안내해줘. 잉? 카즈마군. 부스터 박사님, 무사하셨군요. 그래, 그런대로. 너 페이크고 안 하겠습니다. 귀찮다. 수는 어떻게 됐지? 무사한 겐가? 오! 아는 사이입니까? 아니, 초면일세. 아, 하지 말자. 이거 힘들어. 아, 못하겠다. 수에게 가도록 하지. 닥터가 미미가를 잡아들이기 시작했어. 수도 붉은 꽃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인가? 엥? 뭐? 가지마군. 닥터가 미미가를 잡아들이기 시작한다. 이게 뭘 뜻하는지 아직도 모르겠나? 닥터가 전쟁을? 그렇지. 막을 수밖에 없다지. But how? 내게 생각이 있네. 어쨌든 지금은 빨리 수가 있는 곳으로 가세. 이야기는 거기서도 잊지 않아. 따라와 주게. 너 어디다 대고 명령이냐? 미친. 할 말이 없다. 그럼 미미가 마을까지 안내를 부탁할게. 가지마군. 하이. 조정할 수 있겠나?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으아! 멈추질 않아! 그렇게 저들의 모습을 볼 수 없었다. Game over. 참 대단한 친구들이죠. 후차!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 그렇다. 셔틀 스토리. 뭐 해주게, 따라와주게, 뭐 해주게, 따라와주게, 뭐 해주게, 구해주게, 도와주게, 구해주게, 해주게, 해주게, 해주게. 주인공이 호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구라고 하지 말고 착한 거라고 합시다. 주인공 착해요. 겁나 착해. 그쵸? 착한 주인공. 주인공 이름도 몰라요. 그냥 지상의 병사. 이름이 나중에 나오던가? 아더의 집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 Yes. 차코칭 잘 지내. 우리가 살인병기로? 그래, 닥터는 붉은 꽃을 이용해 너희들로 인간을 습격할 생각이야. 왜 그런 짓을? 닥터는 악마 같은 놈이거든. 설마 토로코에게 붉은 꽃을? 닥터는 아직 붉은 꽃을 찾지 못했어. 찾지 못하면 좋겠지만 만약 마사카 토로코는 살인병기로. 아, 앙돼 토로코짱. 죽는 줄 알았다. 부스터 박사님도 와, 여동생이 저렇게 카와이하다니 좋겠다. 네, 그런대로요. 킹이라고 해요. 츤데레죠. 이 마을의 리더고 츤데레 친구예요. 흥. 이 마을에 미미가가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닥터한테 끌려갔어요. 킹의 동료도. 킹 보셨습니까? 정면 보다가 누군가 이라니까 돌아서는 거. 딱히 널 도와주려는 건 아니니까 흥흥흥. 막 이런 표현이지 이런 표정이지 않습니까? 생긴 게 토로코가 살인병기로 그렇게 둘 것 같으냐? 예. 왠지 둘 것 같은데 몰라 임마. 어서와. 또 너한테 빛을 줬는데 저 빛 아니잖아. 이 맞춤법 다 틀리잖아. 얘는 이상해요. 잠깐 메모자. 바퀴 아니 그림판. 아니야, 이거 맞춤법 다 틀려. 저 감수 누가 했습니까 저거. 아이, 한글 배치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퀴 벌레가 아니고 벌레 아니고 벌레 벌레 빛 아니고 빛 좀 한 패를 발로 했냐.
아, 진짜 보기 싫다. 난 저런 거에 너무 약해. 나 항마력 딸려가지고 게임을 하기가 힘들어, 진짜. 아, 나 손발이 오그라들어. 그냥 합시다. 오빠가 있으니 아래 비밀번호는 어떻게든 될 거야. 부스터 박사님, 이에도 다시 데려가도 되죠? 그래. 박사님, 오잉, 수, 탈출은 중지다. 닥터가 붉은 꽃을 찾았어. 헐. 아직 손에 넣은 거 아니지만 그건 시간 문제다. 장소는 사막지역. 그곳 어딘가에 붉은 꽃이 있는 모양이야. 거기 가면 닥터를 만날 수 있다는 건가? 아니, 아마 닥터의 부하가 오겠지. 녀석들이 붉은 꽃을 넣기 전에 없애지 못한다면 사막지역은 아주 위험해. 우리들이 갔다가 살아 돌아올 수 있을 포기하려는 겐가? 사실은 우리에게 이 일에 딱 맞는 녀석이 한 명 있지. 뭐 임마? 뭐? 아저씨, 님이랑 나랑 처음 봤잖아요. 왜 나한테 시키세요? <laughs> 야, 순 날강도잖아. 예. 잘해, 이제. 뭐하는 짓거리야. 너는 도대체, 10년 전에 이 섬에 파견되었던 무장 탐색 로봇이네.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로봇이었습니다. 무장 탐색 로봇이에요. 그래서 그거로 전멸했다고 들었지만 자세한 이야기는 생략한다. 그렇다. 사막 지역에 연결했습니다. 이 섬을 탐색하는데 자네가 제일 적합해. 부탁하네. 우리에게 힘을 빌려주게. 싫어요. 아, 미친. 정말 나쁜 사람들이에요. 알고 본 닥터보다 얘네가 더 나쁜 것 같다. 우리 처음 보는데 왜 자꾸 나한테 시키냐. 얘 진짜 죽일 수도 없고 진짜. 아우, 빡쳐. 이렇게. 아무리 초면이라도 로봇이면 심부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 반응이 어떤지 모르겠네요. 이거 유튜브에 그대로 올릴 건데 재밌으면 구독하기나 좋아요 버튼, 그리고 리플로 의견 좀 남겨주세요. 재미있다 재미없다, 더 했으면 좋겠다 덜 했으면 좋겠다. 근데 가끔 영상 찍어 올리면 되게 반응도 없고 시큰둥해가지고 찍어 올리다가 막 그만두고 했거든. 근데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데 다음 편 예고를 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편이 훨씬 더 재밌을 겁니다. 지금까지가 거의 튜토리얼이에요. 다음 부분부터 예고. 사막지역. <clears throat> 자, 차세 예고. 역해가 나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꺼. <laughs> 바이.